아니 하락장 와도 안 잃어요. 이런 매매 스타일은. 하락장이 오잖아. 그럼 얘는 이렇게 잃잖아. 근데 하락장이 와도 얘는 이런 식으로 잃어. 하락장이 와도. 오만 불에서 구십만 불 갔다가 이십오만 불 남았다고? 오만 불에서 구십만 불은 어떻게 갔는데? 봐봐. 오만 불에서 구십만 불을 간 걸 롱으로 갔다고 치자. 근데 롱으로 구십만 불이 이십오만 불 됐으면은 그건 하는 수 없는 거지. 오만 불 구십오만 불 갔는데 이십오만 불 된 거는 롱으로 먹고 롱으로 잃었으면 그거는 원래 날릴 사람이니까 구십만 불까지 번 거라고 생각을 해야 돼. 그러니까 뭔 말이냐면 그냥 롱 치고 손절 안 하는 그 버릇이 있었기 때문에 오만 불에서 구십만 불 간 거지. 그거는 그냥 구십만 불을 벌었었다가 아니라 그냥 이십오만 불 벌었다고 생각하면 편한 거 아니냐? 아니 그게 맞지. 오만 불을 그냥 이십오만 불을 벌었다고 생각해야 되는 거야. 오만 불이 구십만 불 됐다가 이십오만 불 간 게 아니라. 아니 그냥 계속 무조건 오르기만 했으니까 구십만 불까지 번 건데. 그게 아니라면은 매매를 나처럼 바꿔야 된다니까. 나 같은 매매 스타일을 가진 애가 오만 불이 구십만 불 됐는데 이십오만 불이 됐어. 그럼 이건 존나 잘못된 거거든? 근데 그냥 가만히 롱베팅 했는데 롱 계속 치니까 먹여주는 매매를 한 애가 이십오만 불까지 떨어진 건 잘못된 게 아니지. 왜냐면 매매 스타일이 다르잖아. 롱만 쳤다는 건 뭐야. 매매 스타일이 롱숏 둘 다 치는 스타일도 아니고 단타 스타일도 아니란 거지. 계속 들고 가는 길게 스윙 매매였을 테니까. 내가 아무리 길게 먹어봐야 나는 이미 딱 그릇이 나오는 애잖아요. 봐봐. 여기에서 롱 치고 이게 고점이든 아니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게 고점일지 아닐지 모르지만 여기서 들어갔지만 여기서 익절하고 여기서 익절하잖아. 이게 고점인 것 같아서 내가 익절한 것 같아? 그게 아니라 그냥 그릇이 여기까지만 되는 놈이라서 익절을 하는 거지. 그릇이 여기까지밖에 안 되는 놈인 거야. 근데 이게 결론적으로 만약에 이런 식으로 갔잖아? 그러면 나는 손가락만 빨고 있어야 돼. 근데 당신은 이런데 익절 안 하고 그냥 여기까지 가는 거 여태까지 먹었, 먹었잖아. 그러면 떨어졌을 때도 돈을 잃어야 되는 게 맞는 거지. 근데 나 같은 애가 여기서 롱을 익절했는데 떨어질 때 돈을 잃으면은 그건 문제지. 결국 그릇 차인 거야. 매매 스타일이 오만 불을 구십만 불로 늘려가는 복리 스타일한테 복리는 어쩔 수가 없어. 복리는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꺾이는 거고 한 번에 갔다가 이렇게 꺾이는 거야. 복리는. 근데 복리가 아니라 나 같은 이제 단타 스타일은 어쩔 수 없어. 이렇게 가는 거지. 복리를 안 하니까. 이렇게 가는 거야. 존나 시간 많이 들여가지고 공들여가지고. 시간, 시간이 다르잖아, 시간이. 내가 아무리 시간을 공들여봐야 당신만큼 빨리 올라갈 수가 없어. 나는 한참 걸려 올라가는데. 나는 이만큼의 기-, 시간을 썼지만 당신은 이런 말도 안 되는 시간에 이런 복리의 수익을 얻었으니 떨어질 때도 마찬가지지. 나는 떨어질 때도 대신 이렇게 안 가지. 이렇게 안 떨어지. 떨어져도. 아니 하락장 와도 안 잃어요. 이런 매매 스타일은. 하락장이 오잖아. 그럼 얘는 이렇게 잃잖아. 근데 하락장이 와도 얘는 이런 식으로 잃어. 하락장이 와도. 왜냐면 지금처럼 현금 관망하고 있는 시간이 많아가지고. 단타는 단타는 기본적으로 메인 포지션이 현금이야. 현금. 왜? 올라가면 역추세하고 떨어지면 역추세하니까 기본적인 포지션이 현금이라니까. 근데 복리하는 애들은 기본 포지션이 항상 있어. 단타 스윙 못 이겨요. 단타는 스윙 이길 수가 없어. 그러니까 그거라니까.
오십 불만 먹어도 바람을 줄 방법이 없어.
아니 조금 먹고 조금 잃고 많이 벌고 많이 잃고의 차이일 뿐이야. 스윙은 많이 벌어. 근데 많이 잃고, 단타는 많이 버는데 많이 안 잃어. 그 차이일 뿐이라니까. 근데 단타 하다가 다 잃었어요 하는 애들은 그거는 너가 단타를 한 게 아니고 그냥 코인을 못 하는 거고. 그거는 아니 먹을 때는 조금 먹고 잃을 때는 많이 잃으면 그건 단타 하는 게 아니지. 왜 단타인데 많이 잃어? 사람 취향이라니까. 나는 근데 뭐 복리가 답이다, 스윙이 답이다, 단타가 답이다 이런 말 안 해요. 그냥 자기한테 맞는 거 하시면 돼요. <laughs> 단타하다 물리면 스윙으로 바뀌는 거? 야 근데 그건 나도 그래. 나도 그런다고 그거는. 근데 이제 나는 마지노선이 있을 뿐이지. <laughs> 단타하다가 물리면 스윙으로 바뀌는 거 다 그래. 근데 이제 마지노선이 있냐 없냐의 차이일 뿐이지. 아니 나는 그래도 손절할 땐 하잖아. 복구를 다시 하려고 그렇지. 아니 이더리움 같은 것도 막 개수를 아무리 늘려서 스윙하더라도 손절할 땐 하잖아요.
만불로 오십 불 먹으면.
올해 전문가들이 비트코인 삼십일 케이까지 하락 가능성 있다고 하는데 어떻게 생각하냐고요? 전문가가 누군데요, 씨. 아 이게 전문가 대체 누군데요? 빠는 소리 하고 있어. 아니 시장에서 전문가가 만약에 있다고 칩시다. 그러면 저는 나카모토 사토시예요. 내 말이 곧 법이겠죠. 그 사람들이 전문가면. 왜? 내가 시장에서 참여한 기간도 훨씬 길 테고 내가 낸 거래 수수료가 훨씬 많을 텐데. 전문가가 어디 시장에? 저도 전문가 아니에요? 전문가 없어요 시장에. 주식도 전문가 없고 해선도 전문가 없어요. 빠는 소리예요 둘 다. 지가 전문가라고 하는 새끼는 뇌 해부학 구조를 다시 열어봐야 돼요. 무슨 전문가니 주식 고수니 빠는 소리. 아니 주식 고수가 씨발 유튜브를 왜 해? 마산창투가 유튜브 하는 소리하고 자빠졌네. 씨. 아니 마산창투가 조만간 유튜브 키고 제로투 키고 인스타그램에서 인스타그램 라이브 하겠어. 아니 고수인데 왜 방송을 해요? 지가 매매해서 벌지.